자, 이 부분들은 저 A3 프리미엄이고요. 프리미엄 모델은 이렇게 휠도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, 이런 범퍼 이렇게 마감들이 이렇게 좀 회색으로 좀 포인트를 줬습니다. 뭐 컴포트랑 뭐 다른 점은 뭐 그런 게 다른 점이고, 네, 여기 사이드 스커트도 틀리고, 요건 이제 시승차인데 좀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좀 빨간색이 또 굉장히 또 이쁜데도 요 A3 시승차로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에이쓰리도 되게 또 가격 대비 또 할인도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도 좋고, 진짜 에이포보다 콤팩트함의 끝을 볼 수 있는 모델이 요 에이쓰리예요. 타시기도 부담도 없고 실내 공간도 이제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원래 없고요. 보시면 요런 실내 콕핏 디자인이 좀 요런 공조기 같은 게 좀 람보르기니 같은 느낌이 들죠. 그런 것도 에이쓰리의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전륜구동이지만 차가 워낙 가볍고 이제 출력도 좋기 때문에 아주 민첩합니다, 이 에이쓰리가. 그리고 기존의 풀 체인지 전 에이쓰리보다도 실내 공간의 여유로움이 굉장히 또 좋아졌기 때문에 만족도가 너무 높아졌어요. 통풍 시트는 원래 안 들어가고 이렇게 변속기도 되게 또 신박하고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가고요. 그리고 프리미엄은 이렇게 또 루프 마감이 블랙이라서 마감도 되게 또 고급스럽습니다. 그리고 웰컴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좀 넓은 편이고요. 여유롭고, 블루가 이제 완전 밝은색 터보 블루가 있고 요 탱고 레드가 있고, 좀 흰색 검정색은 너무 좀 식상하기도 하고 좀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 요 빨간색 하시면 굉장히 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트렁크 수납 요 하단에도 이제 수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공간 면에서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가격 면에서도 굉장히 또 좋고요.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에이쓰리입니다. 드라이빙, 컴팩트한 드라이빙의 재미를 끝을 볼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드라이빙 하시기도 굉장히 또 즐겁고요. 에이쓰리가. 뭐 알에스식스나 알에스세븐도 빨간색이 또 굉장히 또 예쁜데 잘 어울리고, 요 에이쓰리도 굉장히 또 예쁩니다. 에스쓰리도 있고요. 좀 에이쓰리가 좀 모자라신 분들은 요 에스쓰리를 하셔도 되고요. 에스쓰리도 좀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네, 재고가 뭐 한 대 있을까 말까 해서 에스쓰리를 하시려고 하시면은 뭐 색깔도 상관이 없으셔야 되고요. 보통 전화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 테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 물론 리스 하시는 것도 괜찮고 할부는 또 금리가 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넘기 때문에 뭐 리스도 마찬가지지만 일시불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아무래도 뭐든지 간에.